여러분, 진정한 자유란 과연 뭘까요? 오늘 우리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두 철학자, 플라톤과 스피노자가 안내하는 길을 따라 이 오래된 질문의 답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두 사람이 제시하는 자유로 향하는 길, 정말 흥미진진할 거예요.
보통 자유라고 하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만약 그게 자유가 아니라 사실은 가장 교묘한 형태의 노예 상태라면 어떨까요? 좀 충격적이죠? 플라톤과 스피노자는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합니다. 우리가 진짜 자유라고 착각하는 것의 실체를 파헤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의 안내자가 되어줄 두 사람, 바로 플라톤과 스피노자가 등장합니다. 이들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자유의 지도는 완전히 다른 방향을 가리키고 있어요. 자, 이 두 사람의 안내를 따라가다 보면 아마 자유라는 단어를 완전히 다시 생각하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길부터 한번 가볼까요? 바로 플라톤의 길입니다. 플라톤이 말하는 자유는요, 한마디로 상승이에요. 위로, 더 높은 차원으로 올라가는 거죠. 뭘 통해서? 바로 이성을 통해서요.
플라톤한테 자유는 밖에 있는 게 아니었어요. 외부에 억압이 있냐 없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진정한 자유는 안에 있습니다. 내 영혼 속에서 완벽한 질서와 조화를 이루는 상태. 그러니까 내 마음의 진짜 주인이 되는 것, 그게 바로 자유라는 겁니다.
이걸 설명하려고 플라톤이 아주 기가 막힌 비유를 들어요. 우리 영혼이 마치 마차 같다는 거예요. 이성이라는 마부가 기계와 욕망이라는 두 마리 말을 이끌고 있죠. 이성이라는 마부가 이 두 말을 잘 컨트롤해서 앞으로 나아가면 그게 바로 조화로운 상태, 즉 자유인 겁니다. 근데 만약에 욕망이라는 말이 미쳐 날뛰게 그냥 둔다면요. 그건 마차를 모는 게 아니라 그냥 말한테 질질 끌려다니는 거잖아요. 그게 바로 노예 상태라는 겁니다.
바로 이거예요. 플라톤은 이성의 통제를 벗어난 욕망의 폭주를 둘레이아, 즉 노예 상태라고 아주 딱 잘라 말합니다. 그러니까 만약 여러분이 어떤 욕망에 휘둘리고 있다면 플라톤의 관점에선 그런 절대 자유가 아니라는 아주 무서운 경고인 셈이죠.
플라톤의 자유 이야기를 할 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죠. 맞습니다. 바로 그 유명한 동굴의 비유입니다. 이게 진짜 자유를 얻는다는 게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든 여정인지를 정말 생생하게 보여주거든요.
상상해보세요. 평생 동굴에 묶여서 벽에 비치는 그림자만 보고 산 사람들을요. 그들에게 세상은 그 그림자가 전부겠죠. 플라톤은 바로 이게 우리 대부분의 모습이라고 말해요. 감각적인 세상, 즉 그림자에 속고 있다는 거죠. 진정한 자유는 뭐냐? 이 쇠사슬을 끊고 눈이 멀 것 같은 고통을 참아가면서 동굴 밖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진짜 태양, 즉 이데아라는 궁극의 진리를 보는 것. 그게 바로 해방이라는 거죠.
자, 그럼 플라톤의 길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키워드는 초월입니다. 감각의 동굴을 벗어나서 저 너머에 있는 진리의 세계, 이데아를 향해 올라가는 거죠. 완벽한 자기 지배를 통해서요. 이게 바로 플라톤이 우리에게 보여준 첫 번째 자유의 지도입니다.
자, 이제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른 길로 가보겠습니다. 플라톤이 저 위로, 하늘로 상승하라고 했다면 이제 만나볼 스피노자는 반대로 말합니다. 더 깊이 땅속으로 뿌리내리라고요. 바로 내재의 길입니다.
스피노자의 생각은요, 진짜 당시에는 엄청난 충격이었을 거예요. 그는 우주 전체가, 그러니까 자연이자 신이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이라고 봤어요. 모든 건 정해진 법칙, 즉 필연성에 따라 움직인다는 거죠. 우리도 당연히 그 일부고요. 그럼 자유는 뭐냐? 이 시스템에서 탈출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죠. 이 시스템 안에서 아, 모든 게 이럴 수밖에 없구나 하고 그 필연성을 완벽하게 이해할 때, 바로 그때 진짜 자유가 찾아온다는 겁니다.
이게 스피노자 철학의 진짜 핵심이에요. 보세요. 왼쪽은 외부 자극에 따라 그냥 울고 웃는 수동적인 상태죠. 이걸 스피노자는 정념이라고 불렀고 이게 바로 우리를 묶어두는 족쇄라고 봤어요. 그런데 오른쪽은 어때요? 이성을 사용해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그 원인을 파고들죠. 이렇게 능동적으로 이해하게 되면 더 이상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게 되는 거예요. 바로 이게 해방이고 자유라는 거죠. 스피노자가 말하는 자유의 끝판왕, 최고 경지가 뭐냐면요. 바로 신에 대한 지적인 사랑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이 세상 모든 게 완벽한 질서 속에서 돌아가고 있다는 걸 머리로 또 가슴으로 완전히 깨달았을 때 느끼는 엄청난 평온함과 기쁨 같은 거예요. 모든 걸 이해하니까 그냥 모든 걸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하게 되는 상태. 정말 멋지지 않나요?
그러니까 스피노자에게 자유는 탈출이 아니었던 거죠. 오히려 거대한 강물의 흐름을 거스르려 발버둥 치는 게 아니라 그 흐름의 원리를 완벽히 이해하고 몸을 맡겨 하나가 될 때 찾아오는 궁극의 평온함. 그게 바로 스피노자가 말하는 자유였던 겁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유로 가는 두 개의 다른 지도를 모두 살펴봤네요. 하나는 위로 올라가는 길, 다른 하나는 깊이 파고드는 길이었죠. 이제 이 두 지도를 나란히 놓고 뭐가 다르고 또 의외로 뭐가 같은지 한번 제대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차이점이 한눈에 들어오죠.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첫 번째 줄이에요. 플라톤은 이 현실 세계를 넘어서 있는 이데아라는 이상 세계를 향해야 한다고 봐요. 이걸 초월이라고 하죠. 반면에 스피노자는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자연의 법칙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고 봐요. 이게 바로 내재죠. 출발점부터가 이렇게 다르니까 부자유의 원인이나 자유의 목표 같은 것도 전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딱 한 장으로 요약하면 바로 이겁니다. 플라톤의 자유는 수직적이에요. 위로, 위로 올라가는 상승의 길이죠. 동굴에서 태양을 향해서요. 반면에 스피노자의 자유는 심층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현실 안으로 더 깊이, 더 넓게 파고드는 심화의 길인 거죠. 그런데 진짜 재밌는 건요. 이렇게나 다른 두 사람이 놀랍게도 몇 가지 점에 대해서는 완전히 동의한다는 거예요. 첫째, 진짜 자유는 내 맘대로 하는 것이 절대 아니다. 둘째, 자유로 가기 위한 열쇠는 바로 이성과 이해다. 결국 무지나 감정의 노예 상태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그 핵심 메시지는 똑같았던 겁니다.
자, 이제 이 길고 깊은 여정의 마지막입니다. 플라톤과 스피노자의 이야기를 쭉 들어봤는데 이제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던져볼 시간이에요. 그렇다면 나에게 자유란 과연 뭘까요?
오늘 이야기에서 우리가 꼭 가져가야 할 게 있다면 바로 이거라고 생각해요. 플라톤과 스피노자는 자유에 대한 질문의 판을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내가 뭘 할 수 있지? 에서 내가 뭘 알아야 하지? 로요. 자유가 선택지가 얼마나 많으냐의 문제가 아니라 나 자신과 이 세상을 얼마나 깊이 이해하느냐의 문제라는 것. 정말 중요한 관점의 전환이죠.
그래서 마지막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자유는 지금 여기를 벗어나 더 높은 이상을 향하는 플라톤의 상승인가요? 아니면 지금 여기에 진짜 모습을 더 깊이 파고들어 평온을 얻는 스피노자의 심화인가요? 아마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고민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 각자의 자유를 향한 첫걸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잘 들어봤네요. 음, 자유에 대한 개념, 음, 인간을 바라보는 관점, 존재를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이제 자유를 다, 아, 에 대한 관점이 이제 많이 달라진 거죠. 플라톤은 존재, 진정한 존재란 초월적인 세계의 이데아이고 인간이란 그곳에서 있었던 영혼. 따라서 우리가 저, 진정으로 자유롭게 된다는 것은 그런 아, 이데아의 세계로 어, 우리가 상승하게 되는 것. 그러기 위해서는 아, 이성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을 고양시키는, 뭐 파이드로스라는 책인가요? 굉장히 유명하죠. 인간의 영혼을 아, 기계라는 말과 아, 욕망이라는 말이 끌고 가고 있고, 이성이 말하자면 마부의 역할을 하는 그런 모습과 닮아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성을 통해서 어, 옳은 판단을 하고 어, 용기를 가지고, 즉 기계를 잇는 행동을 통해서 영혼이 상승시켜 나갈 때, 욕망에 끌려가지 않을 때 초월적인 세계를 향해서 영혼이 상승하고 그렇게 됐을 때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된다. 뭐 이런 생각이 이제 아주 고대 시대에 플라톤이 했던 생각이죠. 물론 그 플라톤의 생각이 기독교적인 구원의 모습과 굉장히 닮아 있는 그런 요소가 있죠. 그래서 플라톤적인 생각이 기독교인들에게 의해서 굉장히 잘 활용이 된 그런 면이 이제 초대 기독교가 형성되는 과정에 있었던 거고요. 물론 아주 큰 차이점도 있고요. 아, 플라톤은 음, 자신의 이성적 능력을 통해서 영혼을 고양시킬 수 있다라고 본 반면, 아, 진정한 음, 영혼의 고향, 즉 아, 영혼이 초월적인 음, 그런 모습으로 상승하게 되는, 즉 구원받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한 구원이다라고 생각한 기독교 세계와 차이점이 있는 건 사실이죠. 그에 비해서 이제 스피노자는 어, 그런 초월 세계라는 것이 실재하지 않고 존재하는 것은 지금 우리가 아, 살고 있는 이 세계, 즉 우주 이 자체가 신이면서 또 동시에 자연인 어, 그런 음, 하나의 유일한 실체 존재자이고 우리는 그 안에 있는 어, 그 존재자의 일부가 표현이 되는 그런 모드, 즉 양태일 뿐이다 라는 생각. 그 생각을 통해서 진정으로 자유롭게 된다는 것은 그 자연세계가 펼쳐지는, 다양한 형태로 펼쳐지는 그 자연세계의 법칙들이 있음을 우리가 이성적으로 깨닫고 그 안에서 어, 그걸 받아들일 수 있고 그것을 편안하게 내게 어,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그것이 필연적으로 있을 수밖에 없는 자연세계의 법칙임을 우리가 깨달을 때 자연스럽게 내면적인 그런 자유, 어, 평화 뭐 이런 것을 경험하게 된다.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불교적인 그런 마인드, 그런 관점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 자연의 필연적 법칙을 이성적으로 깨닫고 그것을 내면화했을 때 우리가 자연 세계 그 안에서 내재하는 그런 어, 심오한 어, 평화를 누리게 된다. 그것이 인간의 자유다. 이런 생각이 이제 스피노자의 생각이라는 거죠. 잘 비교해 봤네요. 어, 제가 보기에는 플라톤의 생각이 훨씬 더 기독교적인 세계관과 가깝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